오늘 센터 가서 또 재밌게 놀고 옵시다.
네? 재밌게 재미는
환이는 센터 가면 재밌어?
네. 이십육.
오, good. 차 번호 몇 번이야?
어, 이십.
차 번호?
이거?
응.
이십육. 그치?
맞아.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 열하나 하면 열둘, 열세 하면 열네, 열다섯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덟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. 이제 어디까지 가면 돼?
이제 센터까지 조금밖에 안 남았어.
응. 우와. 여기로 가야 돼, 여기로 가야 돼.
쭉 직진해야 돼.
여기?
어, 어. 차가 많이 막히네요.
응, 여기도 달았어.
음, 눈 많이 온다.
응. 이렇게 눈 많이 오는 건 처음 봐.
처음 봐. 그런 것 같기도 하다. 그치?
어? 눈꽃이 피어.
눈꽃이 피어.
이것 봐.
음, 하나 나무에 눈이 쌓여가지고 꽃이 피어서 눈꽃이라 그랬어?
응. 근데 이 나무들은 다 안 떨어져.
음. 나무도 다 나뭇잎 다 떨어졌지?
아니, 이거.
아, 소나무는 나뭇잎이 안 떨어진대.
왜?
원래 안 떨어지는 나무야.
거의 다 왔어?
음, 거의 다 왔어.
거의 다 왔어?
음,
왜 눈 안 보이면은 왜 타고 가다?
음. 눈 뭐라고?
눈, 눈 여기에 타면 왜 눈이 안 보여서 왜 타고 가다?
아, 앞이 안 보이니까.
응? 그러니까, 아,
그렇지. 앞이 안 보여서 그렇지.
그러니까 아까 이거 말했잖아. 비 같다, 비.
이야, 눈이 진짜 많이 온다.
그러다 머리 타이겠다. 모자도 타이겠고. 피해서 가면 되지.
피해서 갈 수 있어?
그럼.
자, 이제 하나 출발한다.
네.
오, 미끄러워요, 미끄러.
왜?
미끄럽습니다.
미끄럽습니다.
어, 조심해야겠다.
왜 요즘에?
오, 큰일이네.
왜?
미끄러, 미끄러.
아빠 왔다.
어. 오, 차가 너무 미끄러운데?
이번엔 천천히 달리는 게 좋겠다.
그치.
음. 천천히, 눈 올 때는 천천히 달리는 게 좋거든. 저 떡볶이 사도 돼요?
네?
저, 어, 갈 땐 떡볶이 사도 돼요?
떡볶이 먹고 싶어요?
네.
네, 사가지고 오세요.
아빠, 나 눈사람 안 할 거야.
응? 뭐 안 할 거야?
눈사람.
눈사람 안 할 거야?
응.
그러면,
집에 그냥 갈 거야.
어, 그냥 집에 갈 거야?
왜 감기 걸리니까.
감기 걸리니까.
<laughs> 떡볶이 먹고 싶다고?
네!
그 사과마트 가서 뽀로로 떡볶이 이런 거 사오면 되거든요?
응,
네.
응? 몇 개 사와요, 오빠.
음.
네.
가지고, 사가지고 와.
네!
옛날 어느 왕국에 사랑스러운 공주님이 태어났어요. 왕과 왕비는 눈처럼 하얀 피부와 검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가진 아기 공주에게 백설이라는 이름을 붙였죠.